돌돌이 걸레로 청소를 하면 기분이 정말로 좋아요.
클리니!
어?
안녕.
안녕.
클리니, 합창단원 모집한다는 소식 들었어?
응.
우린 지금 신청하고 오는 길이야.
너도 신청했지?
아니, 아직.
뽑히면 공연도 한대.
그러니까 너도 한번 도전해봐.
응, 생각해볼게.
그럼 우린 이만.
응, 고마워 얘들아. 재밌겠다. 나도 신청해볼까? 하지만 남들 앞에서 노래 부르는 건 쑥스러운데. 어휴.
이제 마무리해볼까?
진!
어? 클리니, 참가 신청하러 온 거야?
응, 그게 올까 말까 했는데.
잘 왔어, 클리니. 아주 멋진 경험이 될 거라고.
그렇겠지?
즐거운 곳에서는
우와, 스쿨비 잘하는데.
응.
다 같이 오른바퀴 안에 넣고 오른바퀴 밖에 빼고
우와, 스쿨비랑 포스티는 둘 다 실력이 대단한데?
바퀴 들고 호키포키하며
클리니다.
춤추자.
<laughs> 긴장했나 보네.
다들 열심히 준비했구나. 난 아무래도 안 되겠어.
클리니, 어디 가는 거야? 이제 곧 네 차례잖아.
그게 잠깐만, 금방 올게.
어? 클리니!
아, 어떡해. 그냥 와버리고 말았어.
클리니가 너무 늦네. 혹시 용기가 나지 않아서 그냥 간 게 아닐까? 아까 봤을 때 잔뜩 긴장한 표정이었거든.
그러고 보니 우리가 불렀을 때도 도망치듯 가버렸어.
그랬구나. 그렇다면 우리가 가서 오디션을 열어주면 어떨까?
어?
클리니가 오디션에 온 걸 보면 합창단이 되고 싶어서일 테니까.
정말 좋은 생각이야. 찾아가서 용기도 주고 클리니가 오디션을 치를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야.
좋아!
날 기다리고 있으면 어쩌지? 다시 갈까? 아니야. 이 소린 날 찾으러 왔나 봐. 나 몰라.
자!
클리니! 아직 돌아오지 않았나?
클리니!
클리니!
어? 얘들아, 저기 좀 봐.
클리니?
으악, 깜짝이야! 엠버!
여기서 뭐해?
그게 미안. 오디션을 볼 용기가 나질 않아서 그냥 도망치고 말았어. 난 정말 누구 앞에서 노래 부르는 건 쑥스럽거든.
그랬구나. 그래도 아직 합창단이 되고 싶은 마음은 있는 거지?
응, 재밌을 것 같아.
그렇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용기를 내봐.
그래, 클리니. 도전해봐.
응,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응.
고마워, 얘들아. 하지만 오디션은 이미 끝났는걸.
그건 걱정 마. 여기서 오디션을 치르면 되니까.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대머리, 독수리, 송사리, 옆구리, 개구리, 뒷다리. 어때?
정말 훌륭했어. 게다가 클리니는 멋진 재주를 가지고 있는데.
맞아.
맞아.
그래서 작은 북에 클리니,
고마워, 엠버.
큰 북에 스푸키, 신발지엔 캡, 나팔엔 덤프,
고마워, 엠버. <laughs>
그리고 노래엔 스쿨비, 포스티.
열심히 할게.
나도.
그리고 우리 첫 번째 공연 날짜가 정해졌어. 2주 후야. 내일부터 연습을 시작하니까 엠버의 지휘에 따라 멋진 공연을 준비하자.
잘 부탁해, 얘들아.
우리도 잘 부탁해.
야호! 공연이다! 신난다!
우리 모두 친구죠.
아, 시끄러워.
스쿨비, 포스티, 다른 친구들 소리가 들릴 수 있게 목소리를 조금만 낮춰줄래?
싫어. 포스티 목소리 때문에 내 목소리가 안 들린단 말이야.
네가 더 크게 불렀잖아.
뭐라고?
스푸키, 잠깐.
왜, 엠버?
그거야, 네가 아무 때나 치니까 그렇잖아.
그게 왜? 난 재밌는데.
너 때문에 연주가 엉망이란 말이야. 아무래도 큰 북은 내가 치는 게 좋겠어.
뭐라고? 금북은 내 거야!
내가 한다니까.
그만해.
그러니까 네가 먼저 사과하라고.
내가 왜? 먼저 크게 부른 건 넌데.
뭐야?
미안, 엠버. 스쿨비랑은 도저히 같이 노래를 부를 수 없을 것 같아.
응?
난 갈게.
포스티!
나도 마찬가지라고.
얘들아, 내 말 좀 들어봐. 이제 어쩌지?
우와, 멋지다.
내가 친다니까.
안 돼! 금북은 내 거야!
무슨 소리? 금북은 내가 친다고.
거기서 캣!
싫어.
저기, 무대가 다 망가졌어.
으악, 큰일 났다.
도망가자, 캣!
같이 가!
어디가? 어떡해.
클리니!
엠버.
이게 다 어떻게 된 일이야?
엠버, 어떻게 됐어?
진, 아무래도 공연을 취소해야 할 것 같아.
그게 무슨 소리야?
스쿨비와 포스티를 화해시키지 못했어. 게다가 캡하고 스푸키가 큰 북을 가지고 싸우다가 무대가 망가졌고.
뭐라고?
미안하지만 친구들에게 공연을 취소하겠다고 나 대신 알려줘. 부탁할게. 미안해.
자! 로이, 나는 악기들을 정리할 테니까 무대 장치를 다시 설치해줘.
알았어.
그러니까 이제 그만 화해하고 다시 공연장으로 가자.
하지만 무대는...
걱정 마. 폴리와 로이가 다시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휴, 다행이다.
갈 거지?
응.
우리 때문에 공연이 취소될지도 모른다고?
응. 엠버가 실망해서 공연을 포기했어.
포스티, 내가 사과할 테니까 우리 다시 돌아가자.
아니야, 내가 사과할게. 미안해.
우와, 그럼 둘이 화해한 거지?
응.
스쿨비, 보스티, 클리니는 내 친구, 스푸키, 브루노, 맥스도 내 친구, 미니, 로디, 베니도 내 친구, 우리는 친구죠.
와우, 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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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바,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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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키, 포크, 덤프도 내 친구, 캣도, 진도, 헬리도 내 친구, 엠버, 로이, 폴리도 내 친구, 우린 모두 친구죠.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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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린 모두 친구죠. 맥스, 마침 잘 만났다. 우리 숨바꼭질 하지 않을래?
숨바꼭질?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작한다, 리프티. 리프티, 오. 리프티, 못 찾겠네. 리프티, 어디 있니? 리프티.
다행이다.
리프티.
맥스.
벨라 아줌마.
너 빌더 씨한테 안 갔니?
빌더 씨요? 맞다. 심부름. 안녕히 계세요.
무슨 일인데 저렇게 바쁘게 가는 거죠?
<laughs> 그럴 일이 있었단다. 순찰 중이니?
네, 항구엔 별일 없죠?
보다시피 오늘은 아주 한가하구나.
아주머니.
잠깐만, 넌 누구니?
저 리프티인데요. 숨바꼭질하고 있어요. 혹시 맥스 어디 있는지 아세요?
맥스? 방금 돌아갔는데.
뭐라고요?
리프티!
깜짝이야.
너 맥스 기다리는구나.
내가 왜 온다 해도 난 절대 사과를 받아주지 않을 작정인데.
그래? 리프티, 저기 또 맥스가 오는데.
어디? 정말이네. 나 창고에 가 있을 테니까 맥스한테 내가 있는 곳 절대로 가르쳐주면 안 돼.
참. <laughs>
테리 안녕.
안녕. 리프티는 아마도 창고에 있을 거야.
고마워, 테리.
<laughs> 자, 그럼 나도 슬슬 일을 시작해볼까? 얘들아, 나 좀 도와줘. 응, 알았어.
리프티, 안에 있니?
찾았다! 리프티!
나 너랑 말하기 싫어!
리프티!
왜 귀찮게 날 찾는 건데?
나 너한테 사과하러 왔다고. 내 얘기 좀 들어줘. 응?
싫어! 난 절대 네 사과 받지 않을 거야!
리프티, 제발!
그것 봐, 조심하랬잖아.
맞아, 넌 남의 말을 무시하는 이상한 버릇이 있어.
네 사과 안 받는다니까! 그만 쫓아오라고!
그러니까
제발 그러지 말고 이제 그만 화 풀어줘.
쫓아오지 마! 더 이상 쫓아오면 화낼 거야!
리프티, 제발.
쫓아오지 말라니까! 살려줘! 리프티, 금방 구해줄게.
헬리, 나 떠내려가.
맥스! 폴리, 상황이 심각해. 빨리 와줘.
응, 거의 다 왔어. 엠버, 헬리를 도와줘.
응.
로이, 나랑 맥스를 구하자. 알았어.
헬리, 여기!
빨리!
맥스! 차! 맥스, 이제 안심해.
살았다.
됐어, 얘들아.
좋아, 우린 준비됐어.
그럼 모두 출발하자.
이만하길 정말 다행이야.
고마워, 얘들아.
맥스, 내가 처음부터 너의 사과를 받아줬으면 이런 일을 당하진 않았을 텐데. 정말 미안해.
아니야. 네가 많이 화가 나서 그런 건데 뭐. 나라도 그랬을 거야.
그럼 리프티, 맥스, 이제 서로 화해한 거니?
응. 마당에서 축구 안 할래? 로디! 깜짝이야!
로디, 왜 네 맘대로 여길 사용하는 거야? 저 장난감들 좀 봐. 여길 전부 다 네가 차지해서 우린 놀 곳이 없잖아.
난 또 뭐라고? 난 일찍 와서 자리를 차지한 것뿐이라고.
그런 게 어디 있어? 여긴 우리들이 함께 노는 곳이잖아. 네가 자리를 다 차지하면 우린 어디서 놀라고?
맞아.
그럼 나보고 어떡하라고?
어떡하긴 이렇게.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내 땅이니까 앞으로 함부로 침범하지 마.
그럼 난 여기부터 여기까지.
뭐 하는 거야? 그럼 난 여기서 여기까지 할 거야.
안 돼. 그렇게 하면 내 땅이 줄어들잖아.
그럼 난 어떻게 하라고?
저 나머지 공간을 네가 쓰면 되잖아. 여긴 내 땅이니까 이 금을 절대 넘어오지 마. 그리고 금을 넘어오는 물건은 무조건 그 땅 주인 거야. 알았지?
뭐? 미니, 그건 너무하잖아.
너무하긴. 이건 진짜 공평한 거라고. 베니, 네 생각은 어때?
난 찬성이야.
좋아, 우리 둘이 찬성했으니까 로디 너는 싫어도 할 수 없어.
아유, 지루해. 미니, 안 심심해?
뭐 별로.
야호! 내 땅에 들어왔으니까 내 거지. 그게 규칙이라며.
좋아, 나 집에 갈래.
같이 가, 미니.
너희들 왜 내 땅에 함부로 들어오는 거야?
그럼 어떻게 집에 가라는 거야?
그건 너희들 사정이고 이건 규칙이니까.
집으로 갈 때 상관없기. 방금 내가 세운 규칙이야.
나도 찬성.
그렇게 너희 맘대로 다 하기야? 거기서 서라고!
이 모두 비켜! 여기 절반은 내 도로야! 저리 가!
좋아, 그럼 여기 절반은 내 도로야.
그럼 난 어떡해?
넌 미니랑 같이 쓰면 되잖아.
내가 왜? 여긴 내 땅이라니까!
여기 오지 말랬잖아. 다른 쪽으로 가라고.
너희들 정말. 좋아. 그럼 <laughs> 여긴 내 도로다. 아무도 못 지나가. <laughs>
조심해! 비켜! 비키라고!
자! 조금만, 조금만 더. 됐어.
자, 준비됐어, 폴리?
좋아, 시작해, 로이.
어?
로이, 이제 내려도 좋아.
알았어.
고마워 얘들아.
천만에.